할렐루야. 잠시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말세 주말에 저희들을 하나님의 귀한 자녀로, 종으로, 하나님의 아름다운 용사로 불러주셨음을 감사하옵나이다. 우리가 사는 동안 소망을 잃지 않도록 늘 도와, 도와주시옵시고 또 믿음과 사랑으로 충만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고, 주님이 주신 복음의 길을 향하여 아득하, 아득하다 할지라도 또 좁은 길이라 할지라도 소망을 잃지 않고 나아갈 수 있도록 늘 용기를 더하여 주시고 또 위로를 더하여 주시고 또 새 힘을 부어주시고 주님의 말씀으로 또 유혹, 유혹을 받지 않고 잘 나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또 이웃을 위해 기도할 수 있는 넓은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저희들의 심령, 달려갈 길을 온전히 다 마쳤을 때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저희들의 심령 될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 함께 은혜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욥기 사 장 십이 절에서 어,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제가 잠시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어떤 말씀이 내게 가만히 이르고 그 가느다란 소리가 내 귀에 들렸었나니 사람이 깊이 잠들 즈음 내가 그 밤에 본 환상으로 말미암아 생각이 번거로울 때에 두려움과 떨림이 내게 이르러 이르러서 모든 뼈마디가 흔들렸느니라. 그때의 영이 내 앞으로 지나매 내 몸이 몸에 털이 쭈뼛하였느니라. 그 영이 서 있는데 나는 그 형상을 알아, 알아보지는 못하여도 오직 한 성, 형상이 내 앞에 있었느니라. 그때 내가 조용한 중에 한 목소리를 들으니 사람이 어찌 하나님보다 의롭겠느냐? 사람이 어찌 그 창조하신 이보다 깨끗하겠느냐? 하나님은 그의 종이라도 그대로 믿지 아니하시며 그의 천사라도 미련하다 하시나니 하물며 흙에 살며 티끌로 터를 삼고 하루살이 앞에서라도 무너질 자이겠느냐? 아침과 저녁 사이에 부스러져 가루가 되며 영원히 사라지되 기억하는 자가 없느니라. 장막줄이 그, 그들에게서 뽑히지 아니하겠느냐? 그들은 지혜가 없이 죽느니라. 예, 오늘은 그 요, 욥이 자기 일생을 저주하며 자기 태어난 날을 저주하며 아, 빨리 죽고 싶어요. 빨리 이 죽음을 소망합니다.
빨리 하나님 좀 나 좀 데려가 주세요. 내가 이 받는 고통이 너무 심합니다. 또한 까닭 없는 고통을 알 수가 없으니 이, 이, 이 문제에 대해서 집중을 하면서 하나님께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첫 번째 어, 친구가 이제 엘리바스라고 하는 친구가 그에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어, 야, 너는 신앙의 모범생 아니냐. 너는 신앙의 대표 아니냐. 네 자랑이 하나님 경외하는 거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것이 아니냐. 잘 생각해봐라. 어찌 죄악이, 어, 그 죄를 짓지 않은 사람이 망하는 걸 봤느냐. 그 이야기는 어, 너는 믿음이 없구나. 너는 분명히 죄가 있으니까 망한 거야. 인과 응, 응보야. 그리고 자기의 신비한 신앙적 경험을 얘기합니다. 내가 어느 날 밤에 이렇게 밤중에 하나님을 뵀는데 너무 두려웠다. 그런데 거기서 어, 그, 그 존재가 내게 조용한 음성으로 이야기를 했는데 하나님보다 깨끗하고 또 하나님보다 의로운 인생이 없다. 하나님은 인간이라 천사라도 어리석다 하고 인간이 하나님은 그 어떤 인간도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보다 깨끗할 수가 없다. 그러면서 음, 하나님 하물며 하루살이 같은 그 나방과 같은 그런 것 앞에서도 부스, 부스러질 수밖에 없는, 흙같이 부스러질 수밖에 없는 그런 인생이랴. 예. 그러니까 우리는 다 흙같이 연약한 존재야. 하나님 앞에서는 깨끗하다고 주장도 하지 마. 네가 의롭다고 주장하지도 마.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더 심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오 장 일 절에 보면 너는 부르짖어 보아라. 응답할 자가 내게 있겠느냐. 거룩한 중에 누가 내게로 향하겠느냐. 예, 이 엘리바스는 굉장히 공격적으로 욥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아, 그리고 이제 예, 나중에는 야, 너 자꾸 하나님과 싸우지 마. 예, 하나님과 화목해라. 화목해라. 예, 하나님과 왜 이렇게 자꾸 다투려고 하느냐. 예, 욥의 고난은 약간 다른 사람들과는 다른 그런 고난이 있습니다. 예, 그렇지만 우리는 누구나 다 까닭없는 고통을 겪을 수가 있고, 우리는 다 같이 어, 다른 사람이 볼 때는 멀쩡한 것 같아도 우리 내면 속에는 다 보이지가 않죠. 내면이 어떤지는 깊이 추락하는 그런 심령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어마어마하게 많다고 하는 사실. 예. 이것을 또한 잘 모르고 살아간다는 사실. 예. 우리는 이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어, 삶의 만족도, 행복감, 행복지수가 예, 저 가난한 나라, 예, 아프리카 저 가난한 나라 사람들보다 우리나라가 더 행복하다고 생각하느냐? 예. 아, 그 좀 다른 문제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마음속에 깊이 절망감과 이 어, 추락해가는 이 심령, 아, 이 무거운 짐을 지고 사는 그런 에, 사람들, 에, 이 꽤 많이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 행복지수가 그렇게 높지 않아요, 우리나라는 보면은. 그런데 이러한 사람들에게 각자 각자 원인을 알 수 없는 그런 사람들에게 누구에게나 다 적용될 수 있는 어, 그런 복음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입니다. 나의 모든 것을 대신 담당해 주셨다. 죄의 짐을. 어, 다른 성경에 보면은 우리 그 속량, 죄의 속량물로 하나의 그 빚을 탕감해 주었다는 그런 에, 그런 말도 어, 그런 방법으로도 쓰입니다. 우리 빚을 탕감해 주었다. 또 속량해 주셨다. 속죄 양이 되어 주셨다. 예. 목숨을 이제 내놓아야 하는 상황인데 그걸 대신 예, 치러 주셨다. 예. 특별한 관계가 있지 않는 이상 이, 이거는 있을 수가 없는 일 아니에요. 제가 어, 알지도 못하는 분, 사람이, 내가 아는 사람도 나를 위해서 뭐 예, 이제 희생을 하는 것도 쉽지가 않은 일인데, 부모가 자식을 위해서 희생하는 일은 종종 있죠. 또 친구가 친구를 위해서 또 뭐 돕는 경우도 종종 있지만, 또 어떤 사람이 뭐, 뭐 어떤 사람에게 충성을 해서 충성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희생을 하는 경우도 있, 있을지라도 자기 목숨까지 내놓지는 않는다는 겁니다. 또 죄를 대신해서 의인이, 죄인인 나를 대신해서 그것을 갚으려고 하는 사람들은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할 수도 없고, 왜? 같은 죄인이기 때문에. 그렇지만 성경은 의인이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 오셨다는 겁니다. 육, 육신을 입고, 왜냐하면 육신을 입은 상태에서 피를 흘림으로 말미암아 그 값을 치를 수가 있었기 때문에 그것이 우리 십자가의 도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사람에게는 어떻게 그럴 수가 있느냐? 그런 어리석은 일이다. 자, 죄 진 사람은 죄진 대로, 의로운 사람은 의로운, 의로운 대로, 눈에는 눈, 이에는 이, 그런 거지 무슨 다른 사람의 죄를 대, 대신 누가 해주냐. 하나님은 살아계신데 죄진 사람은 그대로 받고 의로운 사람은 또 의로 받는 것이지, 이렇게 생각하지만 하나님의 사랑을 미처 듣지 못한 사람이 있습니다. 율법만 들었지 하나님이 날 위해 먼저 그 아들을 보내셨다는 것을 이, 이, 이것을, 이 신비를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꽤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이것은 모든 사람에게 이 필히 알아야 될 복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믿어지느냐? 이것이 믿어지는 사람이 있고, 무슨 그런 허황된 일이 있어. 내가 살아온, 살아온 세월의 경험으로 봤을 때 나를 도와주는 사람은 없었어. 나를 도와주는 사람은 나의 부모, 형제, 또 친구들. 그렇지만 그들도 나를 위해서 대신 목, 목숨을 버릴 사람은 없어. 더구나 하나님이 그러실 리가 없어. 나도 내 자식을 다른 사람의 죄를 대신해서 죽게 놔두지는 않을 거야. 이 머릿속으로 상상, 생각할 수 있는, 이성적으로 이렇게 접근할 수 있는 그런 에, 이해가 아닙니다. 예. 이거는 하나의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믿음, 아, 이게 믿어졌구나. 이 체험으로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신앙의 방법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이것이 이, 이 체험의 그 뚜껑이, 체험의 뇌관이 터져야만이, 예, 비로소 삶이, 행동이 바뀔 수가 있습니다. 아, 난 변화됐다. 스스로 고백할 수가 있습니다. 나는 아, 이전과는 달라졌어 라고 스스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난 이전과 그대로야 라고 한다면 우리는 다시 아, 내가 이대로 끝나는 게 과연 인생인가? 이대로 끝나는 것이 삶의, 그죠? 그 일반적인 것이라면 얼마나 그 지루하겠습니까? 그리고 얼마나 에, 고통스러워요. 왜냐하면 다람쥐 쳇바퀴 돌듯 우리는 갇혀서 다른 세계를 보지 못하고 우리는 눈에 보이는 세계에 갇혀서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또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의 그 은혜와 그 하나님이 주시는 영광, 그것을 모르고 살아갈 수가 있다. 예, 첫 번째는 이 그런 모든 고통하는 사람들에게, 예, 이사야 오십삼 장에 예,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하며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예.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하나님께 매를 맞으며 고난당한다 하였노라. 예. 그가 도살, 도살, 도살장에 끌려간 어린 양같이 그 입을 열지 아니하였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 하나님의 아들이 그렇게 고난받으실 것을, 그리고 다시 부활하실 것을 예수님 오시기 육백 년 전에, 칠백, 육백 년, 칠백 년 전에 이사야가 예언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사건이 예수님이란 분이 계셨고 죽으셨다. 그리고 다시 살아났다 라고 하는 것이 지금껏 전해 내려오고 전해 내려오고 전해 내려오는데, 야, 그, 그 먼 나라 사람들이 만들어낸 이야기 아니냐. 그런데 그것 때문에 제자들은 죽었어요. 목숨을 걸고. 그것 때문에 수없이 많은 사람이 그 사실로 인하여 삶이 변화됐고 나라가 변화됐고 세계가 변화됐습니다. 예, 기독교 세계가 됐습니다. 그렇지만 그 많은 사람들이 그 예수님을 믿는 것을 그 근본으로 다시 돌아가지 않고, 아, 예수님이 이제 날 위해 돌아가셨다고 하는, 또 예수님이 날 사랑하신다고 하는 가장 기본적인 것, 이런 걸로 돌아가지 않고 다른 것을 초점을 두고 시작하다가 우리는 또 어, 예수님의 말씀을 잊어버리고 기도하는 거죠. 그죠? 이 예수님 믿는 거는 음, 이제 태어날 때 세례 받을 때 가고, 결혼식 때 한번 가고, 또 주일에 한번 의례적으로 그 지역 행사로서 가는 거야. 그리고 이제 교회에 일단 적을 두고 있으면 이제 어 소속감이 생겨. 사람들하고 어울릴 수가 있어. 이 동네 사람들하고 어울릴 수가 있어. 그런 하나의 작은 통로가 돼. 그런 수단으로서 신앙생활을 하기도 하는데, 또 예수 믿는 부모님 밑에서 태어나서 우리는 자연스럽게 신앙생활 하는 것이 그저 습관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나는 여전히 변화되지 않았다 라고 스스로 고백할 수가 있어요. 그럴 때는 우리는 다시 주님, 다시 주님을 만나길 원합니다. 나는 지금 어떤 문제에 있어서 추락하고 있습니다. 넘어지고 있습니다. 또 절망 가운데 있습니다. 죽기를 바라는 욥과 같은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라고 할 때 우리는 다시 복음으로 돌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예, 그런데요, 한 가지 더 오늘 말씀을 드릴 거는 어, 욥의 친구들처럼 우리는 예수님을 전할 때가 있습니다. 야, 너 예수 안 믿으면 지옥 가. 너 그렇게 사, 사, 사니까 가난하고 그렇게 사니까 너는 예, 복이 없는 거야. 교회를 다녀야지. 교회를 다니면 복이 들어오고, 예, 교회를 다니면 너 새롭게 변화되고 하나님 축복을 줘. 너는 기도 안 했기 때문에, 새벽 예배 안 나오기 때문에 너는 이렇게 하나님이 벌 준 거야. 그렇게 종종 우리는 원인과 결과를 그렇게 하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이 사람에 따라서, 사람에 따라서 그래, 내가 이런 문제 때문에 신앙생활을 정말 바르게 하지 않아서 이런 문제가 생겼구나 라고 깊이 깨닫는 사람도 있는가 하면은 그렇게 말하는 것이 이제 오히려 역효과 나는 사람이 있습니다. 아, 나는 열심히 이렇게 하느라고 했는데 왜 하나님은 지금 이렇게 하시죠? 나에게 이렇게 고난을 주시죠? 라고 이야기하는 경우도 있는 것입니다. 욥은 특히나 욥의 친구들에게 뭐 돈을 달라 또는 뭐 이제 먹을 것을 달라 구하는 것이 아니, 아니고 하나님 앞에서 어, 또 하나님 앞에서 자기 정당성을 증명받고 싶은 것입니다. 예, 자기가 그렇게 잘못된 길을 살아온 것 같지 않은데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 라고 하는 것. 그리고 너희들이 생각하는 것만큼 나는 그렇게 나쁜 짓을 하, 하, 하지는 않았다. 예. 그리고 우리가 다른 사람을 그 복음을 전할 때 그 하나님의 그 심판자로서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뭐 대리자, 대리자로서 심판자로서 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하셨던 그, 그것을 우리가 어, 조금이라도 우리 것으로, 나의 것으로 이제 믿음을 가지고 하는 것, 또 그것, 그 믿음을 가지고 하는 것, 이것이 중, 중요하다 말씀을 드립니다. 일단 복음을, 복음을 이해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사람마다 어려움에 처하는 환경이 다 다를 수 있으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영혼에 대한 사랑을 주시옵소서. 영혼에 대한 사랑, 그리고 또 위로, 위로할 수 있는 힘을 주시옵소서. 예. 절대 위로의 말을 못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위로의 말이 예, 생각이 안 나요. 예. 위로를 받아본 경험이 없기 때문에 또 위로도 잘 안 해줍니다. 야, 그 너는 남자가 그깟 일 가지고 예, 울고 그래. 예, 너는 남자도 아니야. 이제 이렇게 하면서 혼나는 경우도 있죠. 어떤 뭐 어떤 작은 사건에서. 그러면 예, 너무 엄하게 이렇게 예, 자기 문제를 가지고 어, 대, 대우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면은 우리에게 그 저것이 정말 예수님의 사랑이고 복음이다 라고 느끼는, 느낄 때는 언제인가? 느낄 때는 언제일 것 같아요? <laughs> 느낄 때는 언제일까요? 예, 우리가 정말로 괴로울 때 어, 하나님이 치유해 주셨습니다. 하나님 치유해 주셔서, 아, 하나님 나를 치유해 주셨습니다. 그럴 때, 아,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 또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때, 아, 하나님이 손길로 이렇게 이게 안 되, 안 되던 일이, 어, 물고기가 하나도 한 마리도 밤새 예, 안 잡혔던 일들이 그 새벽에 백오십삼 마리가 잡혔습니다. 얼마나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생동감 있게 경험했는지 베드로는 다 옷을 벗고 어, 뛰어내립니다. 주여, 나는 죄인입니다. 예, 희한한 고백을 합니다. 예, 예, 하나님의 그 도우심을 경험할 때입니다. 이럴 때는 또 예, 복음에 대한 다른 각성을 하게 되는 것이죠. 변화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 함께 하신다. 하나님 함께 하신다. 하나님 보고 계신다. 그것을 또 경험하는 것입니다. 그런 방법으로 우리는 또 어, 이제 하나님의 복음을 또 지혜롭게 전할 수가 있다 말씀을 드립니다. 하나님 또 우리를 사랑하시고 그 아들 독생자를 보내사 우리를 본, 어, 구원하시기에 고난당하셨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이처럼, 이처럼이라는 건 뭡니까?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는 분이, 모든 제약을 가진 인간, 치면 부스러질 것 같은 그 옹기 그릇 같은 우리 인간의 모습으로 눈물도 흘리고 또 무거운 짐 지고 살아가는 사람처럼 땀도 흘리고 눈물도 흘리고 함께 고통하며 살아가는, 먼지를 뒤집어 쓰고 또 그 광야에 나가는 그런 목동과 같이 예수님을 보내주셨다는 그, 그것과 같이 우리에게 다가 사랑, 하나님은 보내주셨다. 그 아들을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저는 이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예, 그렇습니다. 예, 우리가 복음을 받아들일 때 때로는 아, 그저 예수 천당, 불신지옥 이렇게 해서 어, 받아들이기도 하죠. 아, 저, 저 사람은 뭐 때문에 저럴까? 정말 천국이 있는 것일까? 지옥이 있는 것일까? 그러나 각 사람 각 사람은 다 깊은 또 다른 예, 고민을 안고 또 세상에 살아갑니다. 모든 사람 누구에게나 적용되는 것은 그 하나님의 아들이 오셨다라고 하는 것이고, 그것이 바로 경험, 경험되는 사람도 있고 그것이 정말로 경험되지 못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지혜를 가지고 이처럼 사랑과 위로를 가지고 또 치유의 방법을 가지고 또 도와, 하나님이 도와주시는 것처럼 도움이 손길이 되어서 우리도 복음의 그 아름다운 빛을, 복음의 은혜를 증거할 수 있는 지혜가 있는 저와 여러분 다 되었으면 하겠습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감사합니다. 때로는 알 수 없는 고통으로 정말 이 천국이 아니라 지옥과 같은 살, 삶으로 내려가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겉으로는 멀쩡하게 보이지만 마음으로는 정말 괴롭고 힘든 많은 사람들이 다시 복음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치유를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동행하심을 경험하게 하시고 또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돕는 손길을 구하고 또 하나님께서 사랑하신다는 것을 마음속 깊이 내가 너를 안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말씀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시간도 고난 가운데, 고독 가운데 깊이 절망하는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메시지가 저희들의 가슴 속에 가득 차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